2025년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새해의 재물은 괜찮을까? 현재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을까? 가족들과의 관계는 원만할까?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면 2025년 을사년 우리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와 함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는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은 돼지띠에게 재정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해가 될 것입니다. 돼지띠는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으로 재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올해는 투자와 저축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신중한 투자와 장기적인 재정 계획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으며 무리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부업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1959년생 돼지띠는 이미 축적한 재산을 잘 관리하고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며 후손들에게 물려줄 자산을 정리하고 계획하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재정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재산을 유지하고 늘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2025년은 돼지띠에게 건강면에서도 비교적 좋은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나이에 따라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1947년생 돼지띠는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면 질병이 쉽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과 같은 운동이 몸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필요하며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심신 이완 활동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1995년생 돼지띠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생활이나 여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는 돼지띠에게 많은 기회가 열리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돼지띠는 성실하고 근면한 성격으로 인해 동료와 상사로부터 신뢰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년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아 성공적으로 수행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승진의 가능성도 높아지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1983년생 돼지띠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철저한 준비를 통해 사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능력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나이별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신 분께는 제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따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이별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995년생 돼지띠, 즉 30세 돼지띠의 운세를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직장 사업운 세 가지 측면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 1995년생 돼지띠에게 재정적으로 풍요로운 해가 될 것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으로 이는 재정 관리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해는 투자와 저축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신중한 투자와 장기적인 재정 계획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부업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재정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재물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2025년 30세가 되는 돼지띠는 건강 면에서도 비교적 좋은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장 생활이나 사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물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30세 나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건강검진을 받아 조기에 질병을 예방하고 자신만의 건강 루틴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직장 내 스트레스 관리와 적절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 사업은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는 많은 기회가 열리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성실하고 근면한 성격으로 인해 동료와 상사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띠이므로 이에 맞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올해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아 성공적으로 수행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승진의 가능성도 높아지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해가 됩니다. 사업을 하고 있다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확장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철저한 준비를 통해 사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며 소통을 통해 팀워크를 강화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됩니다.
2025년 1995년생 돼지띠는 재물운, 건강운, 직장 사업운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한 해를 성공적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2025년은 많은 기회와 행운이 찾아오는 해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노력하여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 해를 보내세요. 좋은 운세가 가득한 2025년 되시길 바랍니다. 1983년생 돼지띠, 즉 42세 돼지띠의 2025년 운세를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직장 사업운 세 가지 측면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은 1983년생 오행의 흐름을 살펴보면 수와 화가 강하게 부딪히고 있으며 금이 부족한 띠입니다. 변화의 기운이 증폭되는 운세이기 때문에 한 곳에 뿌리를 내리고 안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1983년생 돼지띠에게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생기는 해가 될 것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으로 이는 재정관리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해는 투자와 저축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만 신중한 투자와 장기적인 재정 계획으로 투자를 한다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무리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안전하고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부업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재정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재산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족과의 재정 계획을 공유하고 함께 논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운 42세가 되는 돼지띠가 건강 면에서도 비교적 좋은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년기에 접어든 만큼 건강 관리는 더욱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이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직장 생활이나 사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위해 취미 생활이나 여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검진을 꼭 받아야 하는 시기이므로 건강검진을 받아 조기에 질병을 예방하고 특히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등산 등 취미 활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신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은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는 많은 기회가 열리는 한 해가 됩니다. 성실하고 근면한 성격으로 인해 동료와 상사로부터 신뢰를 받을 기회가 있습니다. 올해는 지금까지 해오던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아 성공적으로 수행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승진의 가능성도 높아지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고 있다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확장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철저한 준비를 통해 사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며 소통을 잘하고 부서장으로서의 위엄도 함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능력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025년 1983년생 돼지띠는 재물운, 건강운, 직장 사업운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많은 성과를 거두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돼지띠의 해를 성공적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로또 1등 기원 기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1971년생 돼지띠 54세 2025년 운세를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직장 사업운 세 가지 측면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71년은 신해년이고 흰색 돼지를 의미합니다. 돼지라서 왠지 가축의 느낌이 들지만 이 띠를 상징하는 물상은 예쁜 보석이 물가에 있는 모습이어서 실제로는 예쁜 글자입니다. 재물은 2025년은 재정적으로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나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길 수 있어 재정적 여유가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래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성격으로 이는 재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올해는 투자와 저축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신중한 투자와 장기적인 재정 계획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부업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재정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재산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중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54세가 되는 돼지띠가 건강 면에서도 비교적 좋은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지만 과로에 주의해야 합니다. 적절한 휴식과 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년기에 접어든 만큼 건강 관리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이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직장 생활이나 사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위해 취미 생활이나 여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 조기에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것을 찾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직장 사업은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생기거나 인정받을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성실하고 근면한 성격으로 인해 동료와 상사로부터 신뢰를 받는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특히 올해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아 성공적으로 수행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승진의 가능성도 높아지며 높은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고 있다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확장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철저한 준비를 통해 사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025년 1971년생 돼지띠는 재물운, 건강운, 직장 사업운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많은 성과를 거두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1959년생 66세 돼지띠의 2025년 운세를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직장 사업운 세 가지 측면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59년 기해생 돼지띠는 대부분 온화하고 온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해생분들은 타인에 대한 이해심과 배려심을 타고나 주변인들과 원만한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기해생분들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부분에서 치밀하게 생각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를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스마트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재물은 1959년생 돼지띠 기해생은 재물운이 좋은 편입니다. 기해생들의 사주에는 원래부터 재물운과 밀접한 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물을 상징하는 와 두 글자가 돼지띠 분들의 사주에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와 행운을 의미하는데 올해도 재물운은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8월 이후 하반기에는 재물운이 더욱 상승하는데 새로운 수익원이 생기거나 기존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를 통해 재정적 안정을 꾀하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 또한 마련되리라 생각됩니다. 주식 투자나 비트코인 등 한방을 노리는 투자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랜 시간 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덕분에 이미 어느 정도의 재산을 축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는 그 재산을 잘 관리하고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지만 신중하게 검토하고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후손들에게 물려줄 자산을 정리하고 계획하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재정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재산을 유지하고 늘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기해생은 건강에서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소화기 계통입니다. 소화기 건강을 위해 소화에 무리가 가지 않는 음식을 찾아 드시고 가벼운 운동을 놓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 크게 건강상의 문제로 위험할 일은 없습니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빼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문제가 생기면 감추지 말고 적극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소화불량, 위장장애 등이 자주 발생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사업은 66세에 접어든 돼지띠는 올해에는 다소 정체되고 힘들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외적인 경기, 경제 문제와 더불어 다소 답답한 한 해로 시작하실 것입니다. 직장인들은 직장 내에서 이동이나 전출, 싫어하는 업무를 맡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점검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마인드로 접근하신다면 노력에 대한 보상은 챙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을 벌이시는 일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나 후배들에게 신뢰를 받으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년 1959년생 돼지띠는 재물운 건강운, 직장 사업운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많은 성과를 거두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1947년생 돼지띠의 2025년 운세는 건강운과 재산운에서 어떤 상황들이 예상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47년생 돼지띠분들에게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건강과 안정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겠지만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긍정적인 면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재정적 변화는 때로는 불안감을 초래할 수 있으나 현재의 안정적인 상황은 당신에게 평온함을 제공합니다. 현명한 소비와 저축으로 재정을 잘 관리하면 큰 어려움 없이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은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 관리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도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 속에서의 산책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을 통해 심신의 안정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025년은 1947년생 돼지띠분들에게 건강과 안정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조화를 이루는 삶을 통해 더 큰 행복과 만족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1947년생 돼지띠는 꾸준한 건강관리와 신중한 재정관리로 2025년을 보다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정서적인 안정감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바탕으로 이 해를 성공적으로 보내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1935년생 돼지띠 재물운 직장 사업운 건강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35년생 을유년 돼지띠분들에게 2025년은 인생의 풍부한 경험과 인내심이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존재로 자리 잡으며 조용하고 안정적인 성격 덕분에 스트레스가 적고 평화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종합은 1935년생 돼지띠분들은 그간의 삶에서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인내심과 포용력은 많은 이들에게 힘과 위로를 주며 안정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조용한 성격 덕분에 스트레스를 적게 받으며 일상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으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상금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소득은 크게 변동하지 않겠지만 계획적인 재정관리로 안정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을 대비해 저축을 늘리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준비는 미래의 불안 요소를 줄이고 평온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직장 사업은 은퇴 후에도 소규모 자문 역할이나 지역사회 활동을 통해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풍부한 경험과 지혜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소규모 자문 역할을 통해 지식과 경험을 나누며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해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당신에게 새로운 활력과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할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규칙적인 건강관리와 함께 소화기 계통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 신체적, 정신적 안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2025년은 1935년생 을유년 돼지띠분들에게 인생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건강하고 안정적인 삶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풍부한 인생 경험과 지혜로 더 큰 행복과 만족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종합적으로 2025년 돼지띠는 재물운, 건강운, 직장 사업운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많은 성과를 거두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한 해를 성공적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돼지띠는 그들의 성실함과 신뢰성 덕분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지지를 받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2025년은 돼지띠에게 많은 기회와 행운이 찾아오는 해가 될 것입니다. 돼지띠는 자신의 능력을 믿고 노력하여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희망찬 한 해를 보내세요. 좋은 운세가 가득한 2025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다른 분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세요. 이상으로 풍수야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